그린 야생초 발효 식당에 왔습니다. 오, 장독이 많네. 야, 맛집인 것 같습니다. 장독만 봐도.
우와, 도자기도 하시나 보다. 그쵸?
메뉴. 여기에다가 밥 담아주신다 하네요. 난 요렇게 작은 거 좋아하거든. 그릇 들어가는 거.
아, 그렇지. 귀엽다.
여기 무슨 작품 전시처럼 좋다.
이 매실 이거 딱 이거였어.
야채. 아, 이게 매실 장아찌.
장아찌.
이 그 빨갛게 해가지고
이거는 매실
어, 맞아요.
맞아요.
장아찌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색이었어요.
상큼한 매실 장아찌. 오늘 인기가 있네요.
400만 원.
이게 최고의 맛입니다.
최근에 그렸는데.
산초잎 장아찌. 너무 맛있네요. 향이 정말 끝내줘요.
근데 그런 거.
입이 싸해지면서 마라맛 같기도 하고, 우리 아들 마라탕 좋아하는데 이 좋아할란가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 이거는 마늘이다.
나를 짜가지고. 이건 뭐예요?
이건 뭐죠? 열무인가?
이거는 버섯이네.
아, 이건 버섯 장아찌.
음.
이 나물 이름 다 알고 싶다. 그쵸?
이거 깻잎 아닌가?
깻잎이 깨순?
깨순?
이게 그건가? 그 이름 뭐죠? 고추? 이게 깨순인가?
아, 고추잎?
응, 깨순.
어,
이렇게 말린 게 뭔지 조금 애매하다.
음, 뻔히 알겠고.
요거는 대나무, 응, 그거 죽순이고.
죽순?
이건 취나물인가?
그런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탐구 안 한 게, 아, 이게 무청, 열무 위에 그거 한 거고.
어,
아, 이건 아까 우리 한 거다. 그죠?
어묵.
그리고 이게 김치고, 청국장이라 하셨죠. 이게 청국장 그 비빔밥 이렇게 섞어 세트로. 아, 라또는 두 개.
해야 되고.
아, 요걸 넣어가지고.
드시고 같이 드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진짜 젓가락질 자체가 유머가 나오게 만드는 두 번째 손가락이 어떻게 그렇게 펼쳐지는지 저 위에서. 근데 담는 게 예쁘다. 좀 많이 담아야 되겠다. 그죠? 이게 양이 많아서 일단 조금 담고 한 번 더 담아야겠다.
맛있겠다.
콩을 넣어야 되겠다. 위에. 그죠?
뿌듯하네요. 전 이럴 때 뿌듯해요.
어, 그렇게.
내가 좋은데 예를 들면 난 좋다고 왔는데 상대방이 좋아해 줄 때.
어, 너무 확고다.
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가지네. 꽃 같다. 이게 이제 제대로 된 홍삼이네.
음,
이건 좀 진해서 이게 빼고. 이 안에가 20번째 곱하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반찬이 여기서 몇 번째 시간? 26번째 반찬을 넣어요.
어,
아,
예.
토복령.
네.
아, 네. 아, 염증에 좋은 토복령 지금 끓인 차도 주시고, 네.
그런 거 다 내가 성소
직접 만들어서 주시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 예, 약초가 전문이에요. 약초.
아,
약초들이 따로 있어요. 약초이고 약을
네, 약선 음식 먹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네.
이제 예약하고 네, 네,
네, 예약하고 와야 된다는 거 제가 꼭 넣을게요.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귀한 공간을 다 구경시켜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